중세기단 지금 삐져버렸어. 오락 하기 싫다고. 아, 안 움직이잖아. 중세 삐져버렸네. 중세야 삐졌어? 화 많이 났겠다. 아이고. 음. <laughs> 해산시켜버렸어. 나 왔어. 애네 지금 법사가 없구만. 다 죽고 있다. 엉망이네. 애들 아주 그냥 난리 났다. 난리 났어 이거. 창순이 창순이. 핫 나가 나가. 잼잼이 따면 되는데. 오케이. 그래 시켰다. 나이스. 난리 났다 난리 났어. 아, 범인 해야 돼. 나이스. <laughs> 난 천재야 그냥. <laughs> 아, 존나 웃기다. 나와. 나이스. 컷! 나이스 컷! 넌 빠져. 뭐여 얘들. 뭐여 넌 또. 뭔데? 넌 또 뭐여? 안 들어가고. 들어가 뿅망치로 쳐불라니까. 애들 막 죽는다 안에서. 뭐여 얘는. 대가리. 컷! 나가 나가. 너 나가. 내가 막고 있을게. 오케이. 나이스. 보스한테 죽었다. 멍청한 새끼. <laughs> 와, 재밌다. 애들 다 죽는다. 굉장히 재밌네. 이번에 아이러니, 아이러니 다이. 보스한테 죽고. 나이스. 애들 다 죽고 있다, 안에. 창순이. 아, 베르, 나이스. 야, 나는 여섯 시로 갈게. 여섯 시 들어갈게. 양동작전 한번 하자. 어로만 끌고 빠져야 된다. 너는 딱 다리까지 계산해가지고 해. 나이스. 리셋 시킨다, 이 새끼. 멍청한 새끼. 존나 멍청해. 리셋 해버렸어. <laughs> 존나 멍청해. 글래머 다비니, 이 새끼. 욕 존나 처먹겠다. 글래머 다비니. <laughs> 존나 멍청하네, 이제. 밖으로 나가버리네. <laughs> 지가 선인데. 막 몇 대 몇이냐, 이거 맞다, 까버려. 나도 모르겠다. 이번 사판이다, 이씨. 야, 텔. 안 되겠다. 너무 많다. 간다. 들어간다. 안에 난리 났다. 난리 확인. 아, 다이! 다이, 다이! 야, 더미?
바로 풀리자마자. 그렇지. 빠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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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e die die. 너 뭐야? 너야? 너구나. 아, 너도 메르. 난리 났다. 이제 이제 네 칸 반인데. 근데 컷! <laughs> 청순이 따야 되네. 슬림피 브라운이네. 너구나. 너 걸렸어. 보스가 딱 너 본다. 어. 내가 이거 완전 잘 봐. 전문가야, 인마 형이. 또 빠져나오기 빠른 발로. 아직도 네 칸? 아, 나가야 돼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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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! 죽어라, 뛰어! 죽어라, 뛰어야 돼! 아, 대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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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가리. 대가리 컷! 대가리 컷! 남들에다 올게. <laughs> 범인, 범인, 준비만. 고. 나이스! <laughs> 야, 전문가다, 전문가야. 얘는 보스 안 해버리네. 다이. 아, 보스방에 있다가 밖에 나가고 사냥하고 있어버리네. 사냥하다 나한테 걸려서 다이. <laughs> 빠져나오기. 아, 너무 재밌다. 범인. <laughs> 윤활유 컷! 나쁘가 빠져나와버렸어. <laughs> 윤활유 지가배를 당했어. 칼빈창이 너구나. 빈창아, 형이야. 대가리. 나이스. <laughs> 나왔어. 뭐야, 얘. 얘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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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잡아, 이 새끼. <laughs> 아이러니? 아이러니 다이. 근데 몸한테 다이. 총순이 너야. 너야, 너. 총순아, 너야. 너라고. 대가리. 베르, 베르. 아, 제발. 으짜. 으짜. 으, 어, 너다. <laughs> 음, 좋아. 도움 사람들 천대씩 올려놔. 대가리, 대가리, 불꽃 대가리, 대가리. 대가리. 걸마, 나이스. 나이스. 기가 막혔다. 나이스, 나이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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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나가. 아야, 길막, 길막, 길막. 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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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어딜 나와, 이 새끼야, 니가. 밀어내기야, 이거, 밀어내기. 어머, 어머, 어머. 야, 더민, 더민, 더민. 셋, 둘, 하나, 고.
비타민 베리. 야, 때려, 때려, 때려. 때려, 이거. 간신히만 때려, 그냥. 갇혔어, 갇혔어. 다른 애들 다 안 아파, 어차피. 나 백업. 나이스, 다이! 손대렐라! 야, 밀어내기, 밀어내기! 이제 다 밀어내기! 밀어내기! 대장 뒤졌어! 제일 센 놈 뒤졌어! 이리 와. 순대? 피 없다. 죽었다고? <laughs> 베르? 빠져, 빠져. 조금 빠져. <laughs> 아, 조금 빠졌다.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난리 났어, 지금. 야, 간신히. 간신히 미안해, 죽여서. <laughs> 삐졌죠? 간신히? 어때? 오라고 이렇게 하는 거다, 얘들아. 다빈이 너구나. 다빈아, 형이 간다. 다빈이 까꿍. 다빈이 까. <laughs> 형이야. <laughs> 뚫어, 뚫어, 뚫어. 뚫어줘, 조금. 여기 뚫어줘. 슬리피, 뚫어줘. 나이스. 나이스, 뛰어. 한순간 다. 다이. 뭐야, 이 새끼, 이거. 뭔데, 이거. 뭐야, 이 새끼. 또 나 이. <laughs> 별거 빠진다, 오늘. 비타기 있다? 홍비타기, 홍비타기. 봤어. 너야, 너야, 너. 너야, 내가 봤어. 너 한 대만 더 맞으면 죽어. 너였어, 너. 아까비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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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 아, 이게 맞아버리면 못 가. 오케이, 길 터져서 고마워. <laughs> 와, 안 돼, 쇼군 안 돼. 오호! 이걸 살아, 조금 빼고. 좋아. 우와. 쩔었어. 야, 이걸 빠져나왔어? 대가리, 잘 가, 빠잉. 빨리 나가, 바로. 바로 빨리 나가, 빨리 나가, 빨리 나가. <laughs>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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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. 나이스. 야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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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이 새끼 뭔데 나와, 이 새끼야. 다이. 아, 개그맨이야? 갑자기 사수 준비. 둘, 하나, 고. <laughs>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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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다음, 이라드진. 나이스. 이건 죽어, 죽였다. 나 턴. 그렇지. 이제 텔. 리셋 됐는데? 뭐야? 리셋인데? <laughs> 이 새끼들 <laughs> 다 잡았는데 리셋 시켰어. 한 줄 남았는데. 다 리셋 시켰어. 애들 멍타버린데? 다 울고 있다. 조용한 거 봐라. 이렇게 조용해, 애들. 얘 죽여, 죽여, 죽여. 쇼군 여기, 여기, 여기 죽여. 카트. 중세기단 지금 삐져버렸어. 오락 하기 싫다고. 다 안 움직이잖아. 중세 삐져버렸네. 중세야, 삐졌어? 화 많이 났겠다. 아이고. 음. 야, 비케 있어. 중세 죽이고 가려니까. 탈라 비케 있어. <laughs> 아씨, 왜 이렇게 영리하지, 나는?